안녕하세요, 유노찬스입니다. 자, 오늘 찬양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접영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물깊이를 깊게 해서 잘 하고 있죠. 네, 근데 약간 머리 들 때 좀 끊기는 느낌이 듭니다. 저희도 일단은 팔 돌리고 나서 엉덩이 이하 다리 부분이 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원하는 모습들이 좀 일단은 팔을 돌리고 들어간 다음에 엉덩이 다리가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부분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다들 잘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 엉덩이 나오고 자연스럽게 다리가 펴진 상태로 허벅지 뒷부분이 다 나오고 발끝이 나오고, 네, 저희도 괜찮죠. 풀부이를 끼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네, 대체적으로 잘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저희는 뭔가 멈칫하는 느낌 있죠. 요거 한번 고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세요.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올 때 머리를 들었죠. 머리 들면 팔이 다 넘을 때 이때 숙이지 마세요. 이렇게 숙이지 말고 그냥 들어갑시다. 그러니까 요렇게 할 때 머리를 이렇게 숙이지 말고 그냥 그대로 보다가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갑시다. 머리를 숙이니까 약간 까딱하는 느낌이 있어요. 보세요. 이렇게 숙이지 말고 그냥 그대로 앞에 본 상태로 몸 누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분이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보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 보세요. 이렇게 와서 머리 들고 호흡하죠. 그냥 팔이 넘으면 요 머리가 그대로 같이 이렇게 들어갑시다. 알겠죠? 이렇게 같이 들어갑시다. 저희는 근데 뭔가 모르게 괜찮은데 박자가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들죠. 이렇게 상체를 너무 많이 약간 들어서 요 상태에서 든 다음에 너무 많이 보세요. 여기 떨어지는 느낌이 좀 듭니다. 다시 여기 제가 볼 때는 이 턱하고 물 사이의 높이가 좀 높아서 아무래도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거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고쳐볼게요. 그거만 좀 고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리 좀 벌어지는 거 그거 모으시고, 저희는 전체적으로 이 뒤쪽으로 엉덩이 따라서 들어가는 느낌이 괜찮죠. 그리고 몸이 뜨는 느낌도 괜찮은데 팔이 끝에 좀 들어갈 때 걸립니다. 맞죠? 이 부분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와서 올라온 다음에 얼굴 높이도 괜찮고 별로 높지 않고, 팔에 돌리고 난 다음에 들어갈 때 입수킥 차고 난 다음에 이렇게 엉덩이 따라서 쭉 다리가 올라오는 느낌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저희는 올라오는 느낌도 괜찮은데 밑으로 좀 깊게 들어가는 느낌이 있고, 사실 깊게 들어가는 건 상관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연습하고 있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올라와서 지금 느낌 괜찮은데 출수킥을 차고 나서 올라온 다음에 다시 들어갈 때 보시면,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입수킥이 무릎을 너무 많이 구부려 찹니다. 입수킥은 그냥 살짝만, 지금 보시면 다리가 이렇게 많이 구부러지죠. 알겠죠? 입수킥은 짧고 그냥 강하게 턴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구부려서 차니까 물속으로도 몸의 진동이 크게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입수킥을 조금 간결하게 차는 느낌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입수하고 난 다음에 들어갈 때 이 다리를 이렇게 펴는 거는 괜찮습니다. 펴는 거는 괜찮은데 이게 이제 위로 몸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무릎이 살짝 구부러지면서 이 무릎 쪽이 물 안쪽으로 내려가는데 그게 안 되고 발 전체가 이렇게 펴진 상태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면 허리가 계속 힘이 들어가 있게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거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다리가 계속 펴져 있는 상태니까 허리 쪽에 계속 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릎을 내리면서 이때 무릎을 약간 구부리면서 무릎이 내려가고 복근 쪽에 힘이 들어가면서 출수킥을 차고 올라와야 됩니다. 근데 이게 그냥 그대로 눌러진 상태로 허리가 꺾인 상태로 좀 올라오는 느낌이 있습니다. 오늘 웨이브 연습한 거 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일단 설명 듣기 전에 여러분들이 차신 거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입수킥 찰 때 좀 무릎을 많이 구부려서 강하게 차죠. 입수킥은 짧고 간결하게, 그리고 앞쪽 웨이브를 먼저 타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킥보다는 웨이브를 누르면서, 지금 이분이 제가 볼 때는 저희 중에선 제일 킥을 잘 차고 저보다도 훨씬 킥을 잘 차는 것 같습니다. 이분을 좀 모델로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마찬가지 무릎이 많이 구부러지죠. 킥 찰 때. 요거를 조금만 더 많이 안 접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접어서 킥의 폭이 너무 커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마찬가지로 무릎을 구부리는 걸 잘 못하기 때문에 허리에 힘이 들어간 상태로 계속 몸을 위로 올리다 보니까 웨이브가 좀 끊기는 느낌이 듭니다. 그거 좀 주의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뒤에 영상 한번 볼 건데, 이때 내려가면서 보시면 이렇게 지금은 연습한다고 좀 천천히 한 건데, 이렇게 킥을 차고 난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무릎 살짝 구부러져야 됩니다. 그러면서 무릎이 약간 아래로 가야지 요 복근 쪽에 힘이 좀 들어갈 수 있게 되고 허리에 힘이 좀 빠지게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요렇게 좀 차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이분, 네, 잘 차죠. 느낌이 그냥 채찍처럼 발을 눌렀다가 들었다 눌렀다 들어갔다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발목도 유연하신 것 같고요. 자, 저희도 마찬가지 무릎 구부리는 느낌이나 이런 게 괜찮은데 그 폭이 지금 이렇게까지 구부러집니다. 이렇게까지. 그리고 내려찰 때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 폭을 조금만 좀 줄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웨이브 느낌이나 이런 거는 괜찮습니다. 다리 폭을, 킥 차는 폭을 조금만 줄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일부러 좀 끊어서 연습하고 있죠. 요 끊어서 연습할 때도 무릎을 너무 이렇게 당겨서 차지 마시고, 이렇게 많이 구부려 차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물에 저항을 해서 누른다고, 요쯤, 잠깐만요. 요쯤, 요 정도 각도만 좀 구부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만큼만 너무 뒤로 당기지 마시고. 저희는 약간 아까랑 다르게 무릎이 지금 살짝 구부러지죠. 요때. 요렇게 돼야지, 요렇게 좀 구부려서 이 무릎 쪽이 좀 내려가야지 요 복근 쪽에 힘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수킥을 좀 잘 찰 수 있고 연결이 좀 가능해집니다. 네, 참고하시고 일단은 입수킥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